이게 원래 회사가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내가 이제 재수가 왔다길래 야 재수피 이러면서 문을 딱 열었는데 재수가 문 앞에 안 있고 문 뒤에 저기 약간 전봇대 있는데 여기 뒤에서
갑자기 이제 문이 딱 열리는데 진짜 봤던 분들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난데없이 재수피기 이러는 순간 약간 누구지?
어, 그래서 재수가 뒤에서 진짜 이러고서 있다가 <laughs> 이렇게 나한테 와 진짜로. 아니 또 웃겼던 게 저희가 이제 예다님이랑 저랑 이제 먼저 여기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재수 왔어요. 그래서 재수가 뭐 밥 먹었니? 아니. 뭐 했니?
에.
<laughs> 이러고 있다가 한 이십 분 뒤에 재수야 너 예다님이랑 인사했니?
아니 재수픽이 아까 옷 착용하는 것도 개웃겼다니까.
아니
막 스태프분이 막 이렇게 하나하나 괜찮으세요?
<laughs>
막 이러고 있는데 계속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가지고.
쫄쫄이를 입고 뻘쭘하잖아. 그 상태로 약간 눈 마주치는 것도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?
나는 약간 그 모습을 보면서 짱구 엄마가 짱구 자는 동안에 유치원 보내려고 옷 입히고 막 양치시켜주고 약간 그런 <laughs> 느낌 들었다고 해야 되나?
근데 이래놓고서 아까 카메라 켜지니까 바로 춤추는 거.
<laughs> 아, 재수 은근히 프로야.
아씨.